안녕하세요. 엄진아예요. 고성 바닷가 색깔 보이세요? 어, 진짜입니까? 찐찐찐입니다. 고성. 어, 바람도 딱 알맞게 불고요. 어, 여기가 바다정원이라는 카페예요. 아침에 일어나서 물곰탕 먹었어요. 와, 대박 비싸요. 일 인분 이만 오천 원씩이나 하는데 최고 맛있었어요. 진짜. 보이세요? 우후, 우후후. <laughs> 역시 바다는 동해 바다고요. 또 동해 중에서도 가장 예쁜 바다가 고성 바다입니다. 색깔이 어, 완전히 파랗다 못해 청록빛이에요. 어, 하늘도 오늘 도와주네요. 최고의 하루, 좋은 날 잡아서 여행 와서 너무 행복해요. 어, 맛있는 커피 마시고 이 날을 느끼고 누비면서 하루 즐겁게 보내겠습니다. 마스크는 필수 아시죠? 오늘도 행복하루 보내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고성에서 엄, 진, 아 였습니다.